동명사와 to부정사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의 공통점을 보면 둘 다 명사적 용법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사용될 수 있대요. 그런 자리는 세 개거든요. 주어 자리, 은는이가 자리에 사용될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 사용될 수 있어요. 그리고 보어 자리에 사용될 수 있어요. 오늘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동명사와 to부정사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무엇이 목적어인가? 목적어를 찾는 방법은 하나이죠. 동사를 찾고 그 동사에 대해서 누구를, 무엇을 에 해당하면 얘네들이 다 뭐가 될 수 있다? 목적어가 될 수 있다. 그럼 이제 이 자리를 찾는 거예요. 선생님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와 동명사. 동명사와 to부정사 모두 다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동명사는 조금 독특해요. 무슨 말이냐? 동명사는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급하는 동사랑만 짝꿍한대요. 다시 말해서 동명사 전용 동사들이 있대요. 동명사 전용 동사들은 여러분 암기하셔야 됩니다. 동명사 전용 동사를 제외하고 나머지 다 뭐 쓰면 돼요? 목적어로 to부정사 쓰면 돼요. 그럼 동명사만 전용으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만 전용으로 오는 동사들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Enjoy, 무엇 무엇을 즐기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를 선생님이 들어보면은 I, 주어, 나는 enjoy, 즐긴다. 나는 즐긴다, 좋아한다. 무엇을? TV 보는 것을. 무엇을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만 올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 어떻게 쓸 수 있어요? Watching TV. 이렇게 예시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또 볼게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만 쓰는 동사 finish. 그래서 여러분 이걸 외울 때 그냥 enjoy ing, finish ing 이렇게 통으로 외워버리시면 돼요. 합쳐서. finish 무엇 무엇을 끝내다. finish도요 목적어 자리에 ing밖에 못 와요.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나는 finished 끝냈다. 무엇을? 숙제하는 것을 목적어 자리에 ing만 목적어로 온다 그랬죠? Doing homework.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ing는 현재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왜요? 목적어 자리에 왔으니까 동명사. 이해되셨죠? 그 다음 예시 볼게요. Give up. 포기하다. 무엇 무엇을 포기하다도 뭘 포기했는지 어떤 행동을 포기했는지 쓰려면 목적어 자리에 ing 들어갈 거예요. Mind. 꺼리다. 무엇을 꺼려하는지 어떤 행동을 꺼려하는지 목적어 자리에 ing 쓸 거예요. Avoid. 피하다. 무엇을 피하는지 목적어 자리에 ing 쓸 거고요.
자, stop은요. 메모 한번 해볼까요? Stop은요, to랑 ing랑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둘 다 쓸 때 내용이 좀 달라져요. Stop ing는요, 뭐뭐 하는 것을 끝내다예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예요. 그런데 stop 뒤에 to가 나오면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예요. 뜻이 좀 달라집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Put off ing, 뭐 하는 걸 미루다, practice ing, 연습하다, admit ing, 무엇을 인정하다, deny ing, 무엇을 부정하다. 요것만 암기하고 나머지는 대부분 다 목적어 자리에 to 쓰시면 됩니다. Enjoy, finish, give up, mind, avoid, stop, put off, practice, admit, deny. 이 친구들은 짝꿍으로 목적어 자리에 ing만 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메모해 두시고 암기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을 제외한 목적어 자리에는 to 대부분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그러면 우리 이거 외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왜요? 위에 있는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를 제외하고는 다 to를 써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도 한번 예시 한번 볼게요. Want. 나는 동사 원한다. 무엇을? 목적어 자리에 동작이 나오면 to 붙였죠? To see Mary. 메리를 보는 것을. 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나 to부정사가 와야 되는지 알려줄게요. 영어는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왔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동사가 또 나오려면은 그 다음에 동사적 해석을 하고 싶잖아요. 그럼 꼭 누구를 데리고 나와요. 앞에 to를 붙이던 뒤에 ing를 붙이던 이게 법칙이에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메모를 살짝 지우고 선생님이 다시 메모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좀 쉬운 문장으로 볼게요. 자, they, 그들이 agreed, 동의했다. 이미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근데 뭘 동의했어요? 이사 가는 것을 동의했어요. 이사 가다도 동사죠, 여러분. 문장에서 선생님 뭐라 했죠? 주어 동사 나왔는데 또 동사 나오려면 영어는 to나 ing를 데리고 나와요. 근데 agree는 ing 전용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to를 데리고 나왔어요. 그들은 동의했다. 무엇을? To move, 이사 가는 것을. 어디로? Countryside로. 그러면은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선생님, 여기도 to고 여기도 to인데 둘 다 to부정사인가요? 아니죠. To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이거를 to부정사라 그러고요. To 뒤에 명사가 나오면 요 to는 우리가 전치사라고 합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 한번 예시 볼까요?
My parents, 우리 부모님이 are planning, 계획하고 계신다. 무엇을? 목적어 자리에 to travel, 여행하는 것을. 목적어 자리에 동사적 해석이 나오고 싶어요. 여행하다가 나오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데리고 왔어요? To를 데리고 왔어요. To travel. 자, 우리 부모님은요, 여행을 하고 싶으시대요. 자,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to가 들어왔고요. 여러분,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를 제외하고는 목적어 자리에 다 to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begin, start, like, love, hate, continue. 요 친구들은요, 둘 다 써도 to를 쓰건 뒤에 ing를 쓰건 의미가 똑같아요. 의미가 같아요. 이거 선생님이 빨리 외우는 법 알려줄게요. 자, 사람의 마음 하트를 그려놔요. 사람의 마음이 뭐가 있죠? love 좋아하다, hate 싫어하다, like 좋아하다, 사랑하다. love가 사랑하다, like가 좋아하다, hate가 싫어하다죠. 사람의 마음. 사람의 마음은요, begin하고 start는 뭐예요? 시작하다라는 뜻이죠. 슈퍼맨처럼 선생님이 여기다 S를 그어 놓을게요. 한번 시작했으면 continue 쭉 끝을 봐야 돼요. 큐피트 화살이 쭉 가요. 그래서 함께 써서 의미가 차이가 없는 동사들은요, 요렇게 요런 아이콘과 함께 외우면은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ing를 썼을 때랑 to부정사를 썼을 때랑 의미가 차이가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우리가 주의 깊게 보도록 할게요. Remember 기억하다, forget 잊다, regret 후회하다 라는 뜻인데요. 이 친구들은 ing랑 to랑 의미가 달라져요. 한번 볼게요. Ing를 썼을 때는요, 내가 과거에 무엇을 했던지, 내가 과거에 했던 일을 기억하는 거고요. To를 썼을 때는요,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볼게요. I, 나는 remember, 기억한다. meeting Philip. 필립을 작년에 만났던 거, 한마디로 과거에 내가 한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to를 써볼까요? I, 나는 기억한다. 뭐를? To meet Philip tomorrow. 앞으로 할 거, 내가 내일 만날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remember ing는 과거에 했던 일을 기억한다. Remember to는 앞으로 할 것을 기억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Forget과 regret도 마찬가지예요. 자, stop은요, 아까 전에 위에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에 선생님이 살짝 말했는데 stop ing는 뭐라 그랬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예요.
그런데 stop to를 쓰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오늘 배운 to부정사와 동명사는요. 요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to부정사랑 동명사에 오늘 꼭 알아야 될 것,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그 외에는 다 to부정사 쓰면 되니까요. 두 번째는 동명사랑 to부정사랑 함께 사용했을 때 의미가 같은 친구들, 그리고 의미가 다른 친구들은 무엇이 있는지 요 두 가지만 오늘 학습이 됐으면 여러분 오늘 잘 학습하신 겁니다.